민들레. 팔순을 넘기면서 이제부턴 세상을 덤으로 산다고 하시던 늦도록 저문 봄날, 아버지, 마당 이곳저곳 말간 똥을 부려놓으셨다. 어찌나 재미있게 늘어놓으셨는지 토방에서 내려다봐도 민들레를 닮아 한참 턱을 괴고 바라보았다. 아버지께서 평생 동안 갖고 오신 꽃이리라. 함부로 밟지도 뽑지도 않겠노라 다짐했다. 두엄 썩는 냄새는 어쩔 수 없었지만 내 언 발목을 덮을 tit 건불이라도 되려 민들레를 피우고 계셨다는 것을 늦은 봄날이 세 번이나 지난 뒤에야 알았다.